최서영 인턴 기자 입력 2017년 11월 2일 2337조회 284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매드독 방송화면 캡처 드라마 매드독에서 유지태와 우도환이 서로 협력하는 사이로 변했다. 2일 오후 방송된 KBS 2TV 수목 드라마 매드독 극본 김수진, 연출 황혜경, 제작 셀트리온 엔터테인먼트 이매진아시아에서는 최강우 유지태 분화 김민준 우도환 분의 사이가 최강우가 김민준의 신변을 걱정하는 사이로 변했다. 앞서 비행기 사고의 조종사이자 김민준의 형인 김범준 김영훈 분의 보험을 설계해준 보험 설계사의 유언은 태양생명 보험증권 원본을 찾아였다. 최강우는 태양생명으로 가 김범준의 가입보험 전부를 찾아냈다. 하지만 종이의 질이 달랐다. 최강우가 종이에 감정을 맡긴 결과 보험 가입일보다 후에 개발된 종이였다. 보험 계약일이 위조된 것. 최강우와 박무신 장혁진 분은 원본이 어디 있을지 추리했다. 박무신은 회사에 억대 넘는 보험증권의 원본은 모두 자료조사실로 간다. 그런데 그 자료조사실을 출입하기 위해서는 억대가 넘는 사건을 해결해야만 자료를 제출한다는 이유로 출입할 수 있다라고 말했다. 이에 최강우는 단 며칠 만에 50억 원이 넘는 보험 사기를 해결했다. 결국 최강우는 태양